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도 며칠 전에 글로밴 두 대 함께 입고되는 영상 찍었었는데 지금 일주일도 되지 않은 이 기간에 또 글로밴 두 대가 또 인천 더벤으로 함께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번 항상 글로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아트원 본사인 대전으로 가지 않아도 저희 데모 차량, 제일 끝에 있는 게 저희 데모 차량인데 글로밴과 황지 시트 그리고 요트 바닥이 들어간 데모 차량을 구경을 하시고 이 신차 하이리무진 계약부터 실내 개조 그리고 출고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지금 순정 하이리무진 구매하시려면 거의 1년 넘게 시간이 걸리고 있는데 저희 글로밴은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그리고 신차 순정 가격보다 300만 원 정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서 차량을 좀 더 빨리 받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순정 하이리무진의 그 디자인이나 하이 루프 내부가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글로밴을 한번 좀 깊게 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좌측에는 블랙 색상 그리고 실내는 코튼 베이지 차량이 들어와 있고 우측에는 흰색 외장에 새들 브라운 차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업로드 되었던 글로밴 두 대 영상을 보시면 코튼 베이지 실내도 함께 보여드렸는데 사실 구조나 시트 색상 이런 거 모두 다 순정 카니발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우측 새들 브라운 차량만 지금 세팅을 해놓고 보여드리는데, 일단 가장 큰 장점은 순정과 비교했을 때 훨씬 고급스럽고 깔끔한 하이 루프 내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천장 모니터는 29인치로 순정 카니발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고요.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 중앙등과 무드등 역시 저희 글로밴의 정말 큰 매력점 중 하나고요. 실제로 3세대 때도 이 천장 내부 인테리어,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셔서 계속해서 글로밴을 찾아주셨던 분도 많고 실제로 4세대로 글로밴 차량으로 넘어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이번 4세대도 하이 루프에 정말 많은 애정을 쏟고 노하우가 녹아들어가 있는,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차량이 좀 완전히 저렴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실물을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좋은데, 어쨌든 저희 데모 차량이 있기 때문에 수도권이나 서울에서 사시는 분들은 저희 인천으로 오셔서 편안하게 차량을 구경하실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도 보시면 정말 깔끔하고 이 송풍구나 이런 마감 상태 하나하나 정말 고급스러운 저희 글로밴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도 이 하이 루프 안에서도 정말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쉬실 수 있고, 또 유튜브를 활용을 해서 또 노래방 기능까지 해서 정말 여행의 질을 높여주고 또 평상시 데일리 차량으로서도 너무나도 매력적인 글로밴입니다. 그리고 이 조수석 앞쪽에는 보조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천장 모니터 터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어린아이들이 뒷좌석에 타 있다 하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컨텐츠를 조수석에서 편안하게 터치로 틀어줄 수 있다는 것도 저희 글로밴 차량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하이리무진 특장 업체가 정말 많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루프의 내구성이나 디자인, 그리고 이런 제품들, 옵션에 들어가는 제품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실제 카니발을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아트원의 명성은 사실 뭐 저희가 굳이 말을 안 해드려도 우리 아실 분들은 모두 아시는 그런 3세대 카니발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우리 아트원 글로밴이기 때문에 4세대 차량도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빠르게 전화를 주셔야 이제 잔여 차량도 선착순으로 바로바로 내보내 드리는 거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일단 전화 상담 받아보시고 차량도 구경해 보시고 계약을 넣으시는 게 가장 빠르게 올해 안에 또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또 신차 구매가 아니더라도 카니발 내부 개조나 튜닝 작업들 모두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